계시록 6장 7절에서 8절에 보면 넷째 인을 떼면 청황색 말이 나옵니다. 청황색 말 시대를 말하죠. 궤휼주의 사상을 말합니다. 이 시대는 궤휼주의 사상이 만연해 있습니다. 궤휼은 속인다는 뜻입니다. 이사야 24장 15절에서 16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동방에서 여호와를 영화롭게 하며 바다 모든 섬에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할 것이라. 땅끝에서부터 노래하는 소리가 우리에게 들리기를 의로우신 자에게 영광을 돌리세 하도다. 그러나 나는 이르기를 나는 쇠잔하였고 나는 쇠잔하였으니 내게 화가 있도다. 궤휼자가 궤휼을 행하도다. 궤휼자가 심히 궤휼을 행하도다 하였도다. 예, 이 궤휼 시대의 동방 땅끝 땅 모퉁이에서 입맞은 종들이 일어날 때에 이 시대는 궤휼자가 가득한 궤휼 시대입니다. 쇠잔하였다는 말은 그 궤휼자들에 의해 하나님의 입맞은 종들이 약해서 죽임을 당하거나 멸망당한다는 말입니다. 계시록 11장 7절 8절에 죽임을 당하는 기록이 나와 있죠. 이와 비슷한 일이 헬라 시대에 안티오쿠스의 한 왕에 의해서 있었던 것을 다니엘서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8장 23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이 네 나라 마지막 때에 패역자들이 가득할 즈음에 한 왕이 일어나리니 그 얼굴은 엄장하며 궤휼에 능하며 권세가 강할 것이나 자기의 힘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며 그가 장차 비상하게 파괴를 행하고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며 강한 자들과 거룩한 백성을 멸하리라. 그가 꾀를 베풀어 제 손으로 궤휼을 이루고 마음에 스스로 큰 체하며 또 평화한 때에 많은 무리를 멸하며 또 스스로 서서 만왕의 왕을 대적할 것이나 그가 사람의 손을 말미암지 않고 깨어지리라. 다니엘서는 종말에 일어날 일을 미리 보여줍니다. 헬라 시대 안티오쿠스 왕조의 한 궤휼한 왕이 성전에 우상을 세우는 별명이 에피파네스입니다. 라는 왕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종말에도 궤휼한 왕이 일어날 것을 미리 보여줍니다. 다니엘서 11장 21절입니다. 또 그 위를 이을 자는 한 비천한 사람이라. 나라 영광을 그에게 주지 아니할 것이나 그가 평안한 때를 타서 궤휼로 나라를 얻을 것이며, 인격이 부족한 이 안티오쿠스가 궤휼로 이 왕위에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바로 성전에다 성전에 미운 물건을 세우죠. 우상을 세운다는 말이죠. 다니엘서 11장 31절에서 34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군대는 그의 편에 서서 성소 곧 견고한 곳을 더럽히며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케 하는 미운 물건을 세울 것이며 그가 또 언약을 배반하고 악행하는 자를 궤휼로 타락을 시킬 것이나 오직 자기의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발하리라. 궤휼자가 일어나서 성전에 우상을 세웁니다. 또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제 그 궤휼로 타락을 시키죠. 많은 사람들이 타락을 하나 그러나 소수는 용맹하여서 높은 산으로 올라갑니다. 마지막 마태복음 24장 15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 말씀을 여기다 기록을 해놓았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예, 산이 어디에 있습니까? 무엇이 있습니까? 산은 보통 우리가 보이는 높은 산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전에 우상이 세워지면 높은 산으로 도망을 가라고 하시는데 높은 산에는 아들로 하신 말씀, 계시록의 말씀이 있습니다. 심판하시는 재림 예수님 말씀이 있는 곳이 바로 높은 곳입니다. 교회이기도 합니다. 마태복음 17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말씀이 있는 곳은 교회니까요. 마태복음 17장 1절에서 5절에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저희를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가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예수님이 세 제자를 데리고 높은 산에 올라가서 그곳에서 얼굴이 해같이 변하고 옷이 눈같이 휘어지는 것을 이렇게 변하지요. 이것은 재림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재림 때의 구원은 아들의 말을 들으라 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듣게 되어집니다. 이 세 제자가 들었지요. 이 바로 아들의 말을 들으라 하는 이 아들의 말이 바로 계시록입니다. 이것은 이제 다른 곳에서 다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사야 40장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을 보라 하라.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으며. 높은 산에 아름다운 소식이, 높은 산에서 아름다운 소식이 전해지는데 예수님의 재림을 말하죠. 예수님의 재림은 강한 자로 오셔서 상을 주시고 또 상줄 자를 상 주시고 심판할 자를 심판하신다는 그 말씀입니다. 그 말씀이 높은 산에서 증거가 되어집니다. 궤휼주의의 사상이 만연하여 속이는 시대, 청황색말 시대에 교회는 계시록의 말씀이 있는 높은 산으로 갑니다. 교회가 바로 높은 산입니다. 가지 아니하면 세상에서 일어나는 다음과 같이 되어져 버립니다. 세상에서는 이렇게 다음과 같이 되어버리는데 이사야 2장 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주께서 주의 백성 야곱을 버리셨으면 그들에게 동방 풍속이 가득하며 그들이 블레셋 사람같이 술객이 되며 이방인으로 더불어 손을 잡아 언약하였음이라. 무당과 점치는 것이 성해집니다. 세력의 힘을 의지하여 조약들을, 평화 조약들을 맺습니다. 이사야 28장 15절에서 18절 있는 말씀이죠. 우선 15절을 읽겠습니다. 너희의 말이 우리는 사망과 언약하였고 음부와 맹약하였은즉 넘치는 재앙이 유행할지라도 우리에게 미치지 못하리니 우리는 거짓으로 우리 피난처를 삼았고 허위 아래 우리를 숨겼음이라 하는도다. 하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은 듣지 않고 사망과 음부와 약속을 하고 약속을 하면 재앙이 유행할지라도 우리에게 미치지 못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이 사망과 약속하고 음부와 맹약하면 사망이죠. 거짓으로 피난처를 삼았으니까 다 속는 것입니다. 이사야 28장 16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았노니 곧 시험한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 그것을 믿는 자는 급절하게 되지 아니하리로다. 나는 공평으로 주를 삼고 의로 추를 삼으니 우박이 거짓의 피난처를 소탕하며 물이 숨는 곳에 넘칠 것인즉.
예, 거짓 아래 숨기면 사망이지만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의 그 머릿돌 또는 이것을 기초돌이라고 하죠. 그 돌 위에 다림줄로 쌓은 금 쌓는 금촛대 교회가 무너지지 아니합니다. 심판 때의 마지막 대접재앙에 그 심판하는 우박재앙이 있죠. 일곱째 대접재앙 때 우박재앙이 있습니다. 이 우박재앙에 무너지지 아니하는 것이 바로 이 다림줄로 쌓은 금촛대 교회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을 말씀을 의지하지 않고 이 세상과 짝하고 그들과 이제 조약을 맺으면 그들은 다 그들에게 조약을 맺는 그들에게 다 짓밟힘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18절 보겠습니다. 너희의 사망으로 더불어 세운 언약이 폐하며 음부로 맺은 맹약이 서지 못하여 넘치는 재앙이 유행할 때에 너희가 그것에게 밟힘을 당할 것이라. 이사야 33장 7절 8절 말씀입니다. 보라, 그들의 용사가 밖에서 부르짖으며 평화의 사신들이 슬피 곡하며 대로가 황폐하여 행인이 끊치며 대적이 조약을 파하고 성읍들을 멸시하며 사람을 생각지 아니하며. 예, 평화의 그 사신들이 조약을 맺었던 그 사신들이 이것이 지켜지지 아니하니까 슬피 곡한다는 것입니다. 청황색 말의 그 속이는 시대에 궤휼자와 평화조약은 지키지 않습니다. 계시록 6장 8절입니다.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이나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저희가 땅 4분의 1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으로서 죽이더라. 이 청황색 말 시대에 이 청황색 말 자체가 사망입니다. 이 청황색이라는 것은 청색과 황색 섞여져 있습니다. 생명의 색과 죽음의 색깔이 섞여 있으니까 사람들을 속이는 것이죠. 분별하지 못하도록 속이는 것입니다. 이러한 시대가 마지막 때에 이제 이렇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이런 하나님 앞에 이렇게 세상에 나온다는 것입니다. 스가랴서 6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네 병거가 두 산 사이에 나왔는데 그 산은 놋산이더라. 첫째 병거는 홍마들이, 둘째 병거는 흑마들이, 셋째 병거는 백마들이, 넷째 병거는 어렁지고 건장한 말이 메었는지라. 이 넷째 병거가 어렁지고 건장한 말이 바로 청황색 말입니다. 이 흑마는 자본주의를 말하는 것이고, 백마는 기독교 사상을 말하는 것이고, 홍마는 공산주의 사상을 말하는 것이죠. 이런 사상들이 주 앞에 섰다가 이제 나갑니다. 스가랴서 6장 5절 7절에 말씀을 읽겠습니다. 천사가 대답하여 가로되 이는 하늘의 네 바람인데 온 세상이 주 앞에 모셨다가 나가는 바람이라. 흑마는 북편 땅으로 나가매 백마가 그 뒤를 따르고 어렁진 말은 남편 땅으로 나가고 건장한 말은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고자 하니 그가 이르되 너희는 여기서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라 하매 곧 땅에 두루 다니더라. 이 청황색 말이 전 세계를 이제 다니면서 이렇게 미혹을 시킵니다. 이 세상 끝에 어룽진 말 또는 청황색 말은 생명의 색과 죽음의 색이 섞여 있어서 구별되지 않으니까 즉 속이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속고 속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야가 없습니다. 지금 야당 속에 여당이 야당 속에 여당이 들어가가 있고 또 여당 속에 야당이 들어와서 우리가 지금 구별할 수 없는 이런 정치 시대를 맞고 있습니다. 이것이 다 이 청황색 말 시대에 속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룩이라는 말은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분명하게 청색과 황색을 구별해서 이렇게 이제 대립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서로 이제 섞어버리기 때문에 이제 이것이 전부 사람을 속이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창세기 1장 2절에서 3절 보겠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3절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먼저 흑암, 혼돈하고 공허하고 또 어둠은 같이 공존합니다. 어둠과 혼돈과 공허가 창조되었는데 이제 같이 공존을 하는 상태입니다. 여기에 또 빛을 창조하시죠. 하나님께서 빛을 창조하신 후에 빛과 어둠을 이제 완전히 나눕니다. 1장 4절 보겠습니다. 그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빛과 어둠을 나누사. 예, 하나님께서는 빛과 어둠을 나눈다는 것입니다. 이 나누는 것을 결국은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나눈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에스겔서 42장 20절을 보겠습니다.
그가 이와 같이 그 사방을 측량하니 그 사방 담 안의 장과 광이 500척씩이라. 그 담은 속된 것과 거룩한 것을 구별하는 것이더라. 그래서 담을 세우는 것은 속된 것과 거룩한 것을 구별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거룩은 속된 것과 거룩과 구별. 거룩과 구별은 말은 다르지만 같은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에스겔서 22장 26절 말씀입니다. 그 제사장들은 내 율법을 범하였으며 나의 성물을 더럽혔으며 거룩함과 속된 것을 분변치 아니하였으며 부정함과 정한 것을 사람으로 분변하게 하지 아니하였으며 그 눈을 가리워 나의 안식일을 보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그 가운데서 더럽힘을 받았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주일을 지키지 아니하면 하나님을 더럽히는 것이 된다. 거룩을 지키지 아니하는 것이 된다. 속된 것과 거룩한 것을 섞어버리는 결과가 된다. 그래서 우리가 꼭 주일을 지켜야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거룩하게 주일을 지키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주시죠. 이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심판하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이사야 7장 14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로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 때에 미처 버터와 꿀을 먹을 것이라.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심판으로 멸하여 완전 구별한 후에 만유 회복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새하늘 새 땅에서 버터와 꿀을 먹는다는 것입니다. 예, 심판하지 않고 이렇게 섞여져 있으면 이 혼돈이 되어버리죠. 혼돈은 이제 어둠이고 혼돈은 이제 부정한 것이다, 사망이다 이렇게 말. 어둠이고 어두면 이제 공허한 것이고 흑암이고 이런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거룩은 구별하는 것이다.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 7장 14절에서 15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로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 때에 미처 버터와 꿀을 먹을 것이라. 그래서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완전히 구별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시죠. 예수님이 오셔서 이제 예수님께서 마지막 심판을 하시고 재림하셔서 심판을 하시죠. 완전히 구별한 후에 심판으로 멸하고 구별하죠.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심판을 하고 완전히 멸하고 난 이후에 이제 온전한 구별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유 회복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새하늘 새 땅에서 우리가 버터와 꿀을 먹는다는 것입니다. 구별의 역사를 보겠습니다. 성경은 창세기부터 구별의 역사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을 우상을 섬기는 도시 갈대아 우르에서 이 갈대아 우르에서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과 함께 살았었어요. 함께 살았는데 따로 불러냅니다. 그래서 불러내어서 구별하시죠. 아브라함을 그들과 구별하셔서 불러내십니다. 아브라함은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이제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애굽에서 종살이하는 이스라엘 민족을 모세를 통하여 불러내어 가나안에 들이는 것이 바로 또 구별입니다. 예. 또 죄로 죽은 우리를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불러내어 구별하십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오셔서 구별하시는데 또 이제 구별을 또 하실 구별이 남아 있습니다. 예수 피로 우리를 구별하여 놓았는데 우리 교회들이 음행하여 버렸습니다. 그래서 교회들이 바벨론이 되어버렸습니다. 음행을 조금 다음에 설명을 하겠습니다. 무엇을 가지고 음행이라 하는가? 교회들이 지금 바벨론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이 되어버린 교회에서 다시 심판의 말씀으로 불러내시어서 구별하시죠. 바벨론에서 나오라고 하십니다. 예. 바벨론은 혼잡, 혼돈을 바벨론이라고 하지요. 예. 원래 그 니므롯은 노아의 증손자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었는데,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이었는데 이제 바벨론을 세워서 혼잡 우상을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혼잡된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바벨론에서 나오라고 하는 것이죠. 바벨론 교회가 바벨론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18장 2절에서 4절입니다. 힘센 음성으로 외쳐 가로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에 모이는 곳과 더럽고 가증한 새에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서 다른 음성이 나서 가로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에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왜 지금 교회가 이 바벨론이 되어 있는가 라는 것을 우리가 설명을 조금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 하나님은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구별을 하시는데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교회들은 포용과 화합과 통합이라는 이런 미명을 가지고 이제 이렇게 그들과 WCC, WEA 또 NCCK에 가입하고 있습니다. WCC는 종교 다원주의죠. 예수님만이 구원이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WEA는 일치 포용 화합. 지금 감리교, 성결교 뭐 다 이렇게 다 가입이 다 되었죠. 그리고 이제 합동, 통합도 다 되어 있습니다. 또 NCCK는 카톨릭과 일치하는 일치운동입니다. 자, 이래서 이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 이 심판은 지구 끝까지, 끝에서 끝까지 이렇게 전 지구적으로 일어납니다. 모든 인류의 불심판이 내려집니다. 다만 이때 구원받는 성도들이 있죠. 이 남은 자의 구원이라고 하는데 들림받는 자와 예비처로 하는 자들입니다. 계시록에 말씀이 있는 자들은 구원을 받게 되어지는데 이 사람들이 바로 남은 자의 구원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이 말씀이 이 제목이 궤휼주의 청황색말 시대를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 심판에 대한 말씀, 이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가, 무엇을 심판하시는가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제 이 말씀을 드렸는데 다음에 이 심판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말씀을 여기까지만 드리겠습니다.